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저희 집에 있는 옥상, 옥상에서 한번 별을 보려고 해요. 그럼 가볼까요?
아빠 왜 그래? <laughs> 가세요.
고고싱! 어,
문을 열고. 너무 깜깜하지 않아?
괜찮아요.
자, 봐봐, 준혁아. 여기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뿅! 어디서 켜지지?
여기.
어디 있어? 다시 껐다가
우와.
뿅!
아이.
여기 별 있어요. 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디 있어, 별? 오, 별 많네?
어, 여기 불을 꺼야 더 잘 보일까?
그래.
꺼볼게, 엄마가.
불 꺼보자.
어.
우와, 대박.
보여?
별 보여?
위에 봐봐. 위에 진짜 별.
우와, 저기.
저게, 저게 가장 빛난다, 준혁아.
그 위에 봐봐.
어, 여기 위에도 있네.
우와,
헉,
위에.
대박.
오, 이거 영상에는 잘 안 보이는데.
얘도, 얘도, 얘도 빛난다. 저쪽에도, 저 앞에도 많아.
아빠 얘가,
어? 그지?
우와.
와.
아빠 얘도 빛나.
어.
저희 집 이웃의 앞집이 아직 그 안에 형 있거든요. 그 형네 엄마가 알려줬는데 진짜 대박이야.
<laughs> 아니, 이거 뭐야. <laughs> 반-
완전 맘에 완전 완전.
잘.
와, 진짜 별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대략 서른, 서른하나, 서른두 개 정도? 농담 아닙니다, 여러분들. 진짜 보세요. 서른두 개.
와, 진짜.
우와. 이거 여기 별자리도 찾을 수 있겠다, 나중에.
맞아.
별똥별도.
어, 별자리 살짝 하나 보이는 것 같아. 개자리 같아.
나 별똥별도.
개자리?
하은아, 이리 와봐. 별 보니까 어때?
재밌어. 이거 내, 내 팔찌랑 목걸이도 못 빛나.
음.
야광 팔찌.
별 잘 보여?
아.
와, 진짜 리얼.
근데 이것도 맞아.
와, 대박 리얼이야.
음.
이거
준혁아.
진짜, 진짜 만화, 영화 그거랑 완전 똑같아요.
한영.
진짜? 준혁아, 여기 옥상이잖아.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거 이상.
응? 준혁아, 여기 옥상이잖아.
어,
네.
아빠랑 여기서 텐트 치고 자는 거 어때?
어, 그건 좀
저런 거?
도전?
도전!
다음 컨텐츠 도전?
도전!
도전!
하은이도 도전?
도전!
아빠도 도전?
바로 다음은 좀 어려운데.
<laughs>
어? 몇 번, 몇 번 지난 다음에 그 콘, 콘텐츠 때 하자.
그래.
아, 바로 다음은 어려워.
약속! 다음에 텐트에서 둘이 자, 옥상에서 잠자기 도전!
우리 셋이
약속! 도전!
약속!
도전!
약속! 자, 우리, 뭐라고?
진혁! 진혁! 훈진.
해봐.
진혁!
혼진!
한!
한, 한.
어?
와! <laughs> 안녕.
<laughs> 자, 이제 안녕하고 이제 별 보고 들어가자. 잘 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 자요.
저는 콘딩 속발 무슨 행복 감사합니다.
아, 뭐라는 거야?
여러분 행복하세요.
<laughs>